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좌 송포 덕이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신현철 의원입니다. 먼저 짧은 영상 보시겠습니다.
힘없이 누운 반려견을 보호자가 눈물을 흘리며 바라봅니다. 암으로 오랜 시간 투병 생활을 하다 숨을 거뒀습니다. 보호자가 선택한 건 이동식 화장 서비스. 경직된 다리의 근육을 부드럽게 주무르고 수의도 정성스레 입힙니다. 장례를 마친 반려견은 작은 상자로 차량으로 옮겨져 화장까지 마쳤습니다. 현행법상 동물 사체는 장묘시설에서 처리하거나 종량제 봉투에 넣어 배출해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 장묘시설은 전국에 70곳뿐일 정도로 부족합니다. 그렇다고 종량제 봉투에 넣어 버릴 수도 없다 보니 불법 매장을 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일상을 산다는 것은 참 행복한 일입니다. 기쁨과 즐거움은 물론이고 때로는 사람이 오히려 위로와 치유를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반려동물과 함께하면서 가장 어렵고 힘든 일은 반려동물이 죽음을 맞이할 때일 것입니다. 단순히 애완동물을 잃는 것이 아니라 가족을 잃는 것과 같이 말할 수 없는 깊은 슬픔과 고통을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지자체는 물론 우리 시에서도 반려동물 사후 처리와 관련된 제도에 대한 대책이 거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고양시 민선 7기와 민선 8기에서는 반려동물 복지에 대해 야심차게 공약을 걸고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해 왔습니다만 과연 고양시 30만 반려동물 가족을 위한 실질적이고 진정성 있는 행정이었는지 냉정하게 되물어봐야 할 때입니다. 매번 홍보용으로 말로만 하는 동물복지는 반려인구들에게 와닿지 않습니다. 최소한의 장례 절차라 하더라도 반려동물과 잘 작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책임지는 게 진정한 반려동물 복지가 아닐까요? 전국의 반려동물 장묘업체는 총 77곳이며 우리 시는 고작 한 곳에 불과합니다. 여건이나 사정이 안 되는 시민들은 가족 같은 반려견을 불법으로 매립을 하거나 종량제 쓰레기 봉투에 담아 버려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때 받는 정서적인 충격과 죄책감, 무기력함은 상상조차 힘들 정도로 클 것입니다. 이렇게 반려동물의 장례 문제는 다른 복지보다 우선적으로 고려돼야 하고 시급하게 대책이 마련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본 의원은 그래서 앞서 보신 영상처럼 그 대안으로 대두되는 반려동물 이동식 장례 서비스 도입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가까운 일본에서는 반려동물 이동식 화장 시스템이 이미 오래전부터 정착돼 현재는 90% 이상의 이용률을 기록할 만큼 대중화되어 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의 경우 현행 동물보호법상 반려동물의 화장은 반드시 고정식 화장시설에서만 허용돼 있어 이동식 장묘업의 운영이 법적으로 불가능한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본의원이 반려동물 이동식 화장 서비스를 하고 있는 업체를 물색해본 결과 한 장묘업체가 이동식 장례 차량을 국내에서 자체 개발해 전국 최초로 이동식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 실증 특례 자격을 부여받고 현재 안산과 문경 두 지역에서 2년간 시범 서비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반응이 좋아 연장 운행한다고 합니다. 제가 해당 업체를 방문해 차량을 직접 확인해 보니 활발하게 운영을 하고 있었고 또 후발 업체들도 서비스를 하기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고 기존 장례식장과 연계, 확장할 수 있는 장점도 있었습니다. 이 장례 차량은 화장 과정에서 발생하는 연기와 냄새, 소음을 완전히 차단함은 물론 외부에서는 화장이 이루어지고 있는지조차 알 수 없을 정도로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농림축산식품부의 엄격한 설치 검사를 통과하고 6개월마다 대기가스 검사를 통해 그 안정성과 환경 적합성을 지속적으로 점검받고 있습니다. 고양시처럼 기존 화장시설 접근성이 낮거나 서비스가 부족할 경우 이동식 장례 차량을 통해 그 수요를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을 겁니다. 유가족이 직접 시설을 방문해야 하는 부담을 해소하고 고령자나 차량이 없는 가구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장례 비용도 저렴하다고 하니 저소득 유가족에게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고양특례시는 교통 인프라와 인구 구성을 고려할 때 이동식 서비스가 좋은 해결책일 수 있습니다. 이는 반려동물 유가족의 권리를 보호하고 21세기형 도시복지 모델을 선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구체적인 행정 지원을 통해 이동식 장례 서비스 도입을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고양특례시의 반려동물 가족들을 위한 현실성 있는 관심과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우리 고양시가 앞서가기를 희망합니다. 경청.